안녕하세요. 기부스토어를 방문하고 직접 체험해보는 기부맛집 이 편 도로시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방문할 곳으로 같이 한번 가볼까요? Go go! 네, 두 번째 방문한 저희들의 기부 맛집은 바로 이브자리 양천 목동점입니다. 이브자리 여러분도 모두 익숙한 브랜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브자리에 왔으니 이브자리에 걸맞는 아웃핏으로 나와야겠죠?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브자리에 걸맞는 아웃핏을 입었으니 그럼 한번 저와 함께 사장님을 만나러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이브자리는 거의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엄청 오래 하셨네요.
한 군데가 더 있어요. 안양 관양점. 소득은 없이. <laughs>
저희가 오는 차 안에서 침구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수다를 엄청 떨면서 왔어요. 네, 그래서 몇 가지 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베개에 솜을 훼손시키지 않고 집에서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보통은 빨래통에 그냥 넣고 돌리잖아요, 세탁기로. 근데 그러면 솜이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제 멋대로 되죠.
<laughs> 네.
예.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세탁도 가능하면서 건조기도 돌릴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어. 아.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베개인데 메모리폼 재질로 돼서 애기 살결같이 보들보들한 그런 제품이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매장 저 매장 가시면 권해드리는 베개가 되게 많을 텐데 그 중에서 제가 권해드리는 베개는 진짜 만져보시면
오! 애기 궁딩이 같아요.
인체의 곡선에 따라서 어깨 라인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잡아줘요.
이렇게 생겼는데 어디가 어깨고 어디가 어딘가요?
아, 여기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이 부분이 목이 오는 부분이에요.
미세하지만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요 부분이 목이 오는 곳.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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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 저는 저희 아버지가 베개 수집을 하시거든요.
되게 불편하셔가지고.
네, 이런 쉐입의 베개가 집에 있어요. 아빠 집에. 늘 뵐 때마다 이건 어디로 베는 걸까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아,
이 베개를 추천하시는 이유를 너무 잘 알, 알겠어요. 지금 계속, 계속 만지, 만지게 되네.
그렇죠. 베개는 가능하면 베개를 사용하실 분이 직접 오셔서 이런 체험존이 있어요.
아,
이브자리는. 신발 신은 채 편안하게 누워보세요 돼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어, 집 같네. 오, 지금 엄청 모든 게 완벽하게 들어맞아요. 이게 빈 공간이 없이 너무 편해요.
<laughs> 그죠? <laughs>
<laughs>
엄마한테 신발 사다 달라고 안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베개도 맞습니다. 급하신 분은 아, 요걸로 우리 아들 거랑 딸 거랑 우리 남편 거랑 주세요.
아,
그러면 저는 그렇게는 사지 마세요 고객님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고객님 오늘은 일단 하나만 가지고 가셔서 가족들이 한번 다 사용을 해보시고 편하신 분들만 나중에 오셔서 추가 구매를 하세요. 그리고 불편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럼 그분은 다른 베개를 또 추천을 해드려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러니까 지점을 두 개를 운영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베개는 이 정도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를 소개를 시켜드리면 구독자님들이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어?
냉감 패드라고요. 바닥에 까는 패드인데요.
네.
만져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체온에 밀리지 않고 계속 시원함이 유지가 돼요.
맞아요.
이런 디자인이 하나인 건가요? 아니면 여러 디자인이 또?
여러 디자인이 있습니다.
일 인 가구가 많이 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방 스타일이 있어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게 또 행복이고 그런 거를 맞춰서 나온다면 너무 어, 아래 까는 게 있다면 응당 위에 덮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아, 컬러별로해서 다 나와 있으니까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고객님들한테 진짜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제품들이
어, 디자인도 예쁘다.
뭐 이거 양모예요.
그래서 여기 양 그림이 다수가 있어요.
양 그림이 예, 다른 이불에 비해서 조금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이 더 있으실 거예요.
제가 느꼈을 때는 사부작 사부작 느낌이 나요.
호텔식.
아,
옛날처럼 얇은 혹겹 같은 그런 이불 권해드리지 않아요. 덮은 것 같지도 않고 선풍기 바람 그냥 휙휙 날아가고.
맞아요. 또 저희 아빠 집에 있는 건데요.
아,
이런 엄청 얇은 이불인데 바람이 투과가 안 돼요. 선풍기를 켜놨는데 이 위로 바람이 다 이렇게 날아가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로 한쪽을 이렇게 걸쳐놓고 바람이 불어오게 해줘야 돼요.
네. 아.
근데 이거는 또 그렇지 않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이거는 예, 양모의 특징이 여름에는 시원해요. 겨울에는 따뜻해요.
저 지금 만족감 최상이거든요. 이 침대 세트 그대로 저희 집으로 <laughs> 배송해주세요.
<laughs> 일 인 가구부터 부부용까지 해서 사이즈는 다 있습니다.
사이즈도 있고. 어, 너무 좋아요.
이브자리의 모든 제품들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마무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완만한 곡선에. <laughs>
어, 이렇게 체험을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사실 침구류는 저도 어떻게 샀냐면은 쿠팡에서 사이즈 맞고 후기에 괜찮아 보이면은 사는 사람이었는데 어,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다면은 이브자리 직접 방문해서 구경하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린아이부터 조선시대 멋쟁이들까지 화려함과 모던함, 다양한 디자인은 기본! 베개, 이불, 패드, 담요, 선호에 따른 기능성 침구류가 한가득! 꿀잠 자고 싶은 사람 다 모여라! 여기는 바로 잠이 솔솔솔 이브자리 이브자리!
저는 자립 청소년들한테 좀 관심이 있어요. 부모님 없이 시설에서 생활을 하다가 자립할 나이가 되면 시설에서 나와서 혼자 이제 독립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을 도와주는 게 저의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시작을 한 지는 오래되지 못했는데 자립하는 청소년들한테 이불 선물하는 그런 거 많이는 못하고요. 일 년에 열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세트로 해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만큼은 이불의 포근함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 따뜻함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된다면 목동점에서만 지금 하고 있는데 저쪽 안양에서도 이어서 계속 하고 싶습니다.
혼자 사는 세상 아니잖아요. 같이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우리 같이 어려운 사람 같이 돕고 살아요. <laughs> 민서야, 이제 말년이네. 네가 뭔가를 구매를 할 때마다 이게 당연한 게 아닌 그런 감사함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그리고 네가 원하는 시험 꼭 합격하기를 바랄게. 사랑해. <laughs> 우리 가게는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기부 맛집입니다.